어디 가요?
어디 가요?
가고 싶은데?
콧물이 나요.
여보가 좋아하는데? 속초로 우리는 출발!
출발! 자, 우리 함께하는 이 시간 신나요?
됐나요? <laughs>
이번 여행에서 꼭 이것만은 꼭 하겠다.
이 바다 보면서 소주 먹기. 회.
회 먹으면서 소주. 바다 회 소주.
아! 삼각대 안 갖고 왔다. 아,
올.
울었어. <laughs>
참지 못해 울었어.
여보, 짐은 전날 싸자.
어? 그래. 나는 송이 닭강정을 무조건 먹을 거야.
송이?
응. 우와. 기계소. 첫 호두과자 먹어볼까? 너무 맛있어. 우와, 맛있지?
응. 잘 나온다.
응?
가평 잣을 좀 사고 싶은데.
어?
기장이.
이장? 음.
음, 음, 음. 한 입 딱 넣자 먹어. 음. 음, 이것도 맛있네.
선생님, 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 거죠?
추워 죽겠네.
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?
아, 손이 너무 시려.
정말 쓸쓸해 보인다.
아, 우와. <laughs>
이게 여기 있네.
여보, 침대에서 완전 있어.
오.
우.
뭐를 먹을까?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, 아, 아깝다. 역시 난 유튜버의 자질이 안 됐어.
어, 핸드폰 떨어뜨렸을 거야, 놀라서.
<laughs> 내 사랑 개불.
어, 여보, 나한테도 내 스프레.
응?
짠.
짠.
속초는 우리의
고향. <laughs> 이 차. 우와, 우와, 좋다. 언제 이만큼 줄어든 거지?
응?
너무 좋네. 음, 좋다. 사 차. 사 차 맞나? 찍고 있는 거야?
응.
안녕하세요.
<laughs> 눈은 부어가지고. <laughs> 응.
안녕하세요. 둘째 날.
출발해 봅시다. <laughs> 속초 아이.
뭐? 감사합니다. 오. 두근두근한데? 오.
응? 음. 그래. 아야. <laughs> 속초까지 와서 서울에서 파는 <laughs> 예쁘다, 그지? 우. <laughs> 귀여워. 나 이런 거 처음 봐.
나는 본 적 있지롱.
네. 마지막 밥. 음, 짬뽕 국물 같은데? 클럽이야.
이디엠 힙.
아, 어, 우리 둘이 클럽 가도 재밌겠다. 반지 빼고 가기.
여보, 땀토스트 괜찮아?
안에 벗으면 돼.
아하.
난 다 계획이 있어.
아하.
안녕.
안녕. 오랜만에 여행을 오니까 좋다, 그지?
얼만큼요?
여기서 뛰어내려도 좋을 것 같아.
좋을 것 같다고?
어. 삶에 여한이 없어.
<laughs>
<laughs> 가는 게 아쉬워.
많이 취하셨네요.
<laughs> 안 취했어.
많이 취하신 것 같은데요.
아니야. 안 취한 건 아니지만 많이 취하지도 않았어.
샤워하고 이 차 가자.
응. 그래. 이 차에서 뵙겠습니다. 오, 여기 이쁘다.
달. Fly me to the moon. <laughs> 오, 난리 났어. 전복이 괴롭대. 어, 맛있어. 울산바위 안녕. 올게. 안녕.